오늘 소개해드릴 사람은 카일 메이나드입니다. 팔다리에 장애를 입고 태어났는데요. 카일의 부모님은 카일이 굴하지 않고 뭐든 스스로 할 수 있게 교육을 했다고 합니다. 자, 강하게 키우려고 어려서부터 레슬링 시작했고요. 어, 서른다섯 번의 패배 끝에 첫 승을 했다고 해요. 자, 실제 레슬링하는 모습을 보면은 어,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민첩하고 어, 자신의 신체에 맞게 기술 연마를 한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어, 지금 escape도 잘하고 어, 카일은 주짓수 수련도 하고 있는데요. 주짓수가 굉장히 어, 재미있다. 어, 열심히 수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엠엠에이도 도전하는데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카일의 키가 백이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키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자, 성큼성큼 가다가 갑자기 빠른 속도로 달려들었어요. 뒤로 빠지는 상대방. 어, 펀치 날려보는데 어, 얼굴이 아래에 있으니까 상대방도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이에요. 예, 이런 상대하고 사, 싸울 기회가 없기 때문에 지금 처음 겪는 상황인데 벌러덩 누워서 들어와 봐라. 야, 도발도 해보고, 그러나 상대방 들어가지 않죠. 예. 카일의 주 무대가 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어, 굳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들어갈 필요가 없고 계속 그냥 펀치 어, 날리고 있습니다. 카일이 들어올 때 뒤로 빠지면서 어, 좀 얄밉게 플레이하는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예. 뭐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기 때문에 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카일 들어올 때 한 방 두 방씩 펀치 성공하고 있어요. 관객들 지금 카일을 응원하고 있는데, 음, 자, 마지막까지 그라운드로 가기 위해서 어, 힘을 내보는데요. 어, 상대방이 뒤로 물러나면서 예, 그라운드로 가지 않고요. 자, 이대로 경기 마무리가 되고 결국 상대가 승리했는데 그래도 불가능에 도전한 카일 어, 멋있고요. 진정한 승리자가 아닌가 생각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